당장 오늘 전재수 어, 전 장관, 전재수 의원과 뭐 김건희 특검에 지금 압수수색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어, 얼마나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다급하면은 사 개월 만에 이러고 있겠습니까? 저는 국민들이 이 의혹을 갖고 있는 이 사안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요. 어, 사 개월 동안 묵혀놨는데 지금 시점에서 저렇게 어, 경찰이 움직인다 해서 얼마나 제대로 된 수사가 있을지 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, 어, 지금까지 별건 수사나 아니면은 확장적 수사를 위해 가지고 백이십 명씩이나 동원되었던 삼특검과는 다르게 저는 어, 과거 허위범, 허위범 드루킹 특검처럼 열다섯 명 정도의 인원이면은 특검에서 충분히 할 수 있다. 저는 정말 국민의 의혹을 규명하는 특검을 저희는 제안하겠습니다. 네.
예, 엠비씨 임현입니다.
네.
지금 내란 특검 수사 결과 발표하고 있는데 그 발표 내용 중 일부가 이십삼 년 시월 전부터 이걸 준비를 했고 그리고 그 목적은 권력의 독점과 유지다라는 수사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.
네.
여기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뭐 이십삼 년이 아닌 이십이 년부터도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, 정당 민주주의를, 그리고 또 뭐 상당히 형해화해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대단한 거 발견한 듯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가지 않고, 제가 삼특검에 대해서 처음에 얘기할 때 가장 황당했던 거는 오히려 민주당이 이런 특검을 발족시킬 때 윤석열 대통령의 그 장기적으로 지속되었던 민주주의 파괴 행위에 대해서는 눈 감아줬거든요. 예를 들어서 당대표를 계속 내쫓으려 한다든지 정당 선거에 개입하고 이랬던 것들 다 지금, 어, 수사 안 하고 내버려뒀던 거거든요. 그때 기억나지 않습니까? 뭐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라는 말을 어떻게 대통령실의 정무수석이라는 자가 그거를, 어, 정당히 할 수 있단 말입니까? 이런 것들이 사실 전조였고, 그건 오히려 명징하게 수사 가능한 사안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말 그대로 민주당의 지금 특검은 정치적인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밝히고 싶지 않았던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